근데 이거는 방풀이라기보다 Not enough minerals. Yes, sir. Yes, sir. Yes, sir. Yes, sir. y e 야될것 같고 일단은 우리가 링을 견제 가면은 상대 유닛을 못잡고 우리꺼만 죽으니까 그냥 집에서 모아야겠다 이게 저희가 좀 많이 초보분들이라 팀플 일단 안되거든요 아예 지금 보니까 개개인을 움직이면은 좀 빡세가지고 같이 움직이자고 I can't I can't build there. that. Yes, sir. I read you. I read you. I can't Report for duty. Let's go, minutes. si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port top. for duty. I read you Report for duty. Report for duty. Right away, sir. Affirmative. Job. Order scouting? Order scouting. Yes, sir. Right away, sir. Reporting for duty. Yes, sir. Order scouting. Order scouting? Affirmative. Roger that. SCP good to go, sir. Reporting for duty. Order scouting. Reporting for duty. Job's finished. Did I read you. 일단 동족전이긴 하네. 일단은 동족은 괜찮은데, 그래도 그러면은 나쁜 동족은 아니란 말이지. 한 yes, 태단 포막까지 도전을 하고 있고요. a d 일단은 바로 실패한 것 같은데. 일단 링이 1시 앞마당까지는 지켜야 되는데. 헌이 좀안 돼서. 죽겠다 12시도 일단은 죽기 직전이고. 아, 이게 3시가 한시에 쪼여버렸네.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우리가 링이 입구에 서하면한네개더 많을 텐데, 링을 져버려가지고 그나마 토스형이 살긴 했다. 그래도 이번 판은 희망이 좀 있는데, 다행히 아직 안 죽었거든. 아, 링이 잠깐만, 한 4배 차이 나네. 아, 일단 우리가... 아, 개인기량이 너무 딸려가지고 자기가 안 좋다 이렇게 나오니까 그만큼 당했고, 이러면은? 없는데 한시라도좀 살아봐, 한번 자, 어쨌건 링이 좀 많이 밀려가지고 아마 한시도 막 힘들 거란 말이지. 그러면은. 자, 포박도 빨리 당해가지고 게임이 많이 불리하긴 합니다. 조금 예. 최대한 지어봐, 그래도. 아, 자, 탱크 넘어가고. 난 음, 한도 희망이 있다는 아, 몇판 희망이 없냐 <laughs> 그래도 어쨌건 살아 있으니까 최대한 버텨 보자고. 이거 보 하고 이거. 아, 새치 오버도 죽었네 좋았네. 자, 일단은 첨가점수 못하게, 그리 숨겨서 압박. 아, 씨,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아, 박도안되겠 많아? 이많 아, 많 이 자, 이거 해 봐. 적라도좀털어 주면은 희망이 있지 않을까? 근데 이게 너무 많아요. 잖 아.. 내가 어떻게 손을 쓸 방법이 없을 정도로 게임이 터져있네 이거 아.. 게임 방법이 없다 일단은 아 다크도 떴네 아, 다크라도 못 나오게 해보자고 다크네, 그래도 출발을 못 했거든, 아직은. 그래도 아직 신라 같은 희망은 있어요, 저희가. HQ, uh, Buckle Up. Input coordinates. Destination, hang on, where is for job? the Destination, hang on, where is for some I'm listening. In transit, HQ, Buckle Up. 어 게임 이게 방법이 없구만 이거. 어다 아, 그. 세시 어, 오버 있나? 오버 없지 어, 좋아 세시 잘 들어갔다 한 번에 그나마 세시 좀해놓긴 했는데 문제가 이제 우리가 다크를 본 방법이 없어. 네. 한시 위기고. 네. 네. 아, 레이스까지 나왔네. 네. 어, 레이스 뭐야. 네. 상대가 너무 잘한다. 일 레이스를 잡을 방법이 없단 말이야, 지금. 마린 소수 밖에는 일단 스캔은 달렸거든 리법 장3가야겠다못 막겠다 그 근데 어쨌건 3만 밀면은 2대2라 아직 희망은 있을 것 같은데 나 갑니다. 같이 나올 것 같다. Yes, s yes, yeah, 내가 나가 줬단못막겠는데 <laughs> <laughs>

랍다죠왜 아, 이렇게 잘하냐. 게임 <목소리> 와 우리 폴토도 밀리나 설마? 여기서? 아 우리 폴토도 밀렸네? 하나도 없어가지고 견제 때문에 얼마나 <목소리도> <말도 했나> 됐나 보다. <목소리도> 아, 이거는 빨리 밀어야 되는데 토스를 네, 밀어도 사실 답이 없거든. 지금은 어, 탱크도 갖다주러 왔네. 9시 도와주네 그 와, 구 과정에 출타 운명이야. 좋아, 리마 잘 틀고 있다. 그래도? 상가 물량은 그래도 탱크 한 부대밖에 없거든? 와.. 탱크. 와, 아, 왜안되 너무 잘한다 얘들 뭐야 테리플도 먹었네 테란 아, 어떡하지 이거는 물량도 딸리고 멀티도 딸리고 어? 테크도 딸리고 이거는 반반을 봐야 되나 그냥 이게 각이 아예 안 나와가지고 아 뭐도 먹었어? 어 언제 먹었어? 어 다섯 시도먹은을 상상도 못했네. 여기는 진짜 주면 안 돼. 여기는 없어도 우리가 지금 못 이기는 상황인데, 여기까지 줘버리면은 진짜 답이 없거든요. 이거는 잘 막아. 여기는 깨발단이에아 탱크 라인도 잡으려고 되는구나. 9시. 너구수기, 카이스, 에드벌룬, 한계 선물. 어, no yes, yes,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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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상대가 아예 안 지는 게임을 해버린다, 이거. 뭐. 어쨌건, 이거 지금 테란이 좀 많이 부자라, 배틀까지 뜨겠는데? 아, 메카닉으로 바꿨네? 그나마 다행이다 그니까 메카닉으로 바꿔주면은 희망은 있어, 그래도 아직은 아, 스냅스피면 그만 써라, 이씨 어쨌건 메카닉으로 바꿔줬어, 상대가 이러면은 좀 불리해도 운영은 되거든? 백수로 진게 아니란 말이지? SCP good to go, sir. Hell yeah, good to go, sir. What do you want? Something on your mind? Orders counted, huh? of course. Yes, <laughs> sir. <laughs> I read you. Yeah. What do you want, sir? Something on your mind? SCP good to go, sir. I'm down. Job finished. Reporting on your mind. No problem.

Transmit cord. What do you Three want? Report for, for duty. Yes, sir. Report for duty. Standing back. What do you want? I dig. Order scouting. Report for duty. I can't all feel that. Yeah. Yes, sir. Ready Stop to roll destination. Uh, yeah. Destination. Yeah, I'm going to <laughs> 뭐 없냐? 아무것도 없냐, 우리? 와, 됐다. 기다이다려답다 판단 내려야 돼. 이건 못이게 어차피 이대로 가면이 공진장 타러 오지 자 마지막 희망이 있을지 바깥측이거든 일단은 잘 막았습니다. 어떻게든 이러면 상대 멀티 두개무용좀 무력화 시켰고 자 한번에서 갈리나 이렇게 이러면 상대가 멀티가 없어졌지 지금 한방에 자 테란이 돈을 많을건데 아마 돈은 많거든 테란이 근데 어쨌건 테란도 멀티가 많진 않아 이제 못먹고 있어서 자, 한 번의 판단으로 게임이 갈린 것 같은데 이제, 이제 지키면 돼요 이제 지키면은 레이스 찍어주고 자 레이스 드랍 정리죠 드랍 정리 레이스로 테란도 좀 빡세게 하고 있긴 하지만 제가 레이스로 드랍 딱 정리해주고요 땡도 정리해주고 어 근데 물량 개많네 잠깐만 눌러봐. 센터를 잡지 못할 것 같아, 일단은, 12시는. 여기는 내주고, 센터만 지키면서 이제, 멀티 복구하면 돼요. 자, 이제, 병력좀 빼볼까? 빼서, 9시, 본진해서 몰래멀티 체크 한번 하고, 자, 다행히 몰래멀티는 아직 없어요, 그래도. 자, 땡크 정리해주고, 그 지상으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전력 복크 배치해놓고 자, 뒤에서 테란 안마당 견제 어, 배치 돼있네 이미 야, 이 와중에 이걸 배치해놨어? 아니, 일단 눈치가 빠르긴 하네요, 보니까 하지만 이렇게 하면 멀티를 못 먹죠, 일단은 돈이 없습니다, 테란 그래, 맞네 자, 레이스, 레이스 찍어주고 멀티 추가해주고 이제는 상대 견제 서서히 하면서 천천히 이제 우리가 압박만 내가 셋만 지키면은 상대가 돈이 많이 없을거라 급할거거든 상대가 오히려 드랍 라인 다 제거해놓고 추가 박력도 이제 9시로 상대가 잔여 돈이 많은가보다 뭔가 계속 나오는거 보니까 이제 만나본데 레이스로 탱크 제거해 주고요. 어쨌건 상대도 이제 드랍 루트가 다끊겼거든요지꺼해주고앞 탱크도 정리합시다. 제거해주고 자0 레이스로 드랍시 잡아주고요. 자 납시 제거. 제거 제거 탱크도 때려주고 뒤에서 자, 테란이 초중반은 잘하는데 후반 운영을 좀 못하는구나 이건 나랑 격차가 많이 났는데 상대형 따라잡힌감이 있긴 하거든 아마나 견제해주고 자 센터 탱크는 적당히 배치하고요 통합할게 정말 힘들었다 자 상대가 뭐 마지막 드랍을 한번 준비를 하나? 너무 어이가 없어서 포기를 못하나? 아마 상대도 질거라고 상상을 못했을거야 이번판을 아쉬워서 못나가는것 같기도 하고 아쉽나 본데. 나가. 고맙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 좋아요랑 구독 단번씩만 부탁드릴게요.